지금 보시는 제품은 세이퍼존에서 출시한 와이파이 폰입니다. 표준형과 미니형 두 가지를 출시했으며 이 제품의 특징은 와이파이 폰에 최적화된 칩셋 솔루션을 적용해서 탁월한 대기시간 및 통화시간을 이룩했습니다. 기존 제품들이 50시간의 대기시간을 갖고 있는 반면에 저희 제품은 무려 3배에 달하는 150시간의 대기시간과 8시간 40분의 통화시간을, 연속 통화시간을 제공해줍니다. 이 미니형 제품은 초소형 제품으로서 와이파이 폰에 맞는 최적화된 와이파이 안테나를 실현해서 미니형을 만들 수가 있었습니다. 최적화된 칩셋 솔루션을 적용했기 때문에 전 세계 시장에서도 충분히 경쟁력이 있는 제품으로서 활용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저희 세이퍼존은 와이파이 폰에 맞는 칩셋 솔루션, 와이브로 칩셋 솔루션, 또한 GSM 칩셋 솔루션을 통해서 다양한 제품 개발을 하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.